하늘에 널리 땅에 두루해서 청풍이 일어남이라. 또한 돌개집이 파청 노래 부름을 들음이로다. 아! 어떤 스님이 운문 스님한테 묻기를 수조 염락시 여하니까 나무가 시들고 잎사귀가 다 떨어질 때에 어떠합니까? 그것은 참으로 인간 의식을 끊어 초월하고 의식을 끊어 초월한 데서 또 투과해서 그 투과한 자리를 투과한 그러한 자유자재한 자리에서 나온 것이에요. 우리 인간은 보통 의식으로 사는데 화두 의단, 의단 독로하면은 주관객관이 없어져요. 의심 한덩이가 돼요. 의심 한덩이 된 데서 더 의심을 하면은 의심이 불덩어리 같이 그렇게 맹렬히 나가면은 의식이 끊어져. 순수한 의식 한 덩이가 된 그 순수한 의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주 의식이 끊어져요. 그러나 공부하는 경지는 더 성성해, 분명해, 그 자리는.
의식이 끊어진 뒤에서 용맹스럽게 화두를 의심해 나갈 때에 뒤집어져서 본래 면목을 깨닫는데, 옛날 큰 스님들이 그와 같이 본래 면목을 깨달은 뒤를 또 투과하고 또 투과한 뒤를 또 투과해서 거기서 참으로 자유자재해요. 그러한 경지에서 아주 향상도 투과한 그러한 자리에서 제다 한 말이에요. 이게 나무가 시들고 잎사귀가 떨어진 때 어떠합니까? 이것이 보통 말로 보면은 천지연격이에요. 그러한 깊고 깊은 자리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러하니까 운문스님은 채로금풍이다. 전체로 가을바람, 전체로 드러난 가을바람이다. 가을바람, 금풍. 그것이 지금 말한 아주 견성한 것도 투과하고 거기서 또 투과해서 얼마든지 자유자재하게 투과해버리는 무한히 부증하고 무한히 자유자재하게 현성하는, 자기 한증한다고 아까 철학적으로 하면 현성하는 그러한 무한의 부증, 무한히 현성하는 그러한 자리에서 채로금풍이다 나온 말이에요. 이것을 불조명맥이라고 하는데 오늘날 그와 같이 깊이 들어가들 않고 천박한 차원에서 다 해결해 버려요. 이것을 여러분이 깊이, 참으로 깊이 살펴보면은 불조의 그 최고, 최심의 그 극치 그 자리는 그와 같이 깊어요. 보통 말이지만은 참 부처님 조사의 그 명맥이 활발활 살아있는 그 자리에서 죄다 나온 말이지, 그게 보통 그 말이 아니에요. 보통 경지가 아니에요.
언어도단 심행천멸, 말로도 안 되고 마음 의식으로도 안 된다는 그러한 천박의식 가지고는 조사서는 천지연격이에요. 알 수가 없어요. 그걸 깊이 깊이 지금 말한 바와 같이 투과해서 얼마든지 거기에 걸림이 없이 자유자재한 그러한 경지에서 이와 문답이 간단하지만은 그러한 경지예요. 거기에 이제 평창을 보면은 그게 다 드러나요. 약향계리 천득인된 만약 이 속에 향해서 알을 찐댄 깨달을 찐댄 시견 운문 위인천이라. 비로소 운문이 운문스님이 사람을 위한 것을 보나니라. 이와 같은 깊은 데서 본래 면목 그 자리도 투과하고 투과한 그러한 깊은 데서 보야 운문스님이 사람을 위해서 말한 그것을 안다 그 말이에요. 기억미연인된 그 혹 그러하지 아니할진된 이와 같이 그 자리 깊이 들어가서 거기서 보지 아니하고 그러하지 아니할진된 의구지시 진호 의마라. 예 의지해서 옛과 같이 그냥 보통 옛날부터 다머지 사슴을 가르쳐서 말을 삼는 것이다. 사심을 보고는 사심이라고 그래야 할 텐데 사심 보고 가르쳐서 말이라고 하면 되겠느냐고 말이야. 이와 같이 그 운문스님 깊고 깊은 그 경지에서 보야 참말로 올바로 보는 것이지, 자기 그 현찬한 천박한 그 경지에서 보면은 사슴을 가르쳐서 말을 삼는 것 같이 틀려버린다 그 말이에요. 안활인호이라. 눈이 멀고 귀가 먹었다 그 말이에요. 마조 일활에 백장스님이 야합자 들오리를 보고 깨달았는데 거기 인가를 안 해. 확철대오 했다고 그러지만은 마조 스님이 일화를 하는데 한 화를 하는데 백장스님이 삼 일 이능이다. 삼 일 동안 귀가 먹어버렸다. 그 말이 있어요. 그러한 경지, 깨달은 경지도 다 투과해버려서 아주 귀가 멀어. 눈이 멀고 귀가 멀어. 눈이 멀고 귀가 멀은지라. 그러한 그 자리요. 수인이 도자, 도자 경계리요. 어떠, 누, 어, 누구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 누가 이 경계에 이르리요. 이러한 깊은 경계에는 옛날부터 이른 사람이 드물어요. 그러나 그 자리 가야 올바로 해결했다 할 수가 있어요. 차도하라. 운문이 의부시 답차와 의부시 여타 수창가. 또한 이르라. 운문스님이 채로금풍 전체로 드러난 가을바람이라고 그렇게 말한 것은 운문이 또한 이 수조였나 나무가 마르고 잎사귀가 떨어져서 그와 된 경지 그 말에 대답한 것이냐. 의부시 다 여타 수창가. 또 이 타를 위해서 그 물인 것을 수창해 서로 문답해래. 그렇게 한 것이냐. 약도 답타화인된 자긴 증반성이, <clears throat> 증반성이요. 만약 <clears throat> 타화에 대답했다. 수조염락에 대답했다고 그렇게 말할 것 같으면은 착인 증반성, 그 거울, 저, 저울, 처음에 그 증한 눈, 눈을 저울을 다리면은 물건에 따라서, 물건 무겁고 개본데 따라서 그게 저울추가 움직여 나가야 그게 옳은데, 한간디 한 눈만 잔뜩 집착하고 있으면 그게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대답을 그 한 것이다. 물은디 대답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저울눈에 한간디 집착해서 움직이지 않는 것과 같다고 말이야. 잘못된 것이다고 말이야. <clears throat> 약도 여타 창환된 만약 타로 더불어 창화해 그 대답 물은 뒤에 대해서 거기에 맞도록 대응해서 그렇게 대답한 것이다. 노래를 부를 때 누가 노래를 하나 부르면은 거기에 응해서 거기에 맞도록 또 노래를 부르듯이 서로 화답해. 불러 화답하는 그런 걸로 보면은 또 자드 몰교섭이다. 또한 교섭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맞지 않는다 그 말이야. 틀려버려요. 기 불림만된 이미 이와 같이 아니할진된 이러하지 아니할진된 필경 자마생고 필경에 어떠하냐. 이야 견득토하면 네가 만약 보아 뚫음을 얻으면 그 철저히 운문스님 그 경지를 투철해 깨달으면 말이지. 납승비공을 불소 일날이라. 납승비공 그 수자들의 콧구멍을 한번 귀 한번 꼬집는 것도 쓰지 아니해. 아무 손을 대지 아니하고도 그 수자들 목숨을 죽이고 살리는 자유자재한 그러한 경지가 된다고 말이야. 만약 투철이 깨달으면은 수자들을 죽이고 살리는 게 자유자재하게 아무 손 하나 끄떡 안 하고 마음 하나 동하지도 아니하고 자유자재하게 수자들이 목숨을 살리고 죽인다. 그게 어떠한 경지냐고 말이야. 수자들만 죽이고 살리는 게 아니라 불조도 자유자재하게 살아나는 그러한 수단이 되는 것이요. 기억미언인된 그 혹 그러하지 아니할진된 의구타이 귀굴이니라. 그러하지 못하고 그 투철하게 그와 같이 깊고 깊고 옆은 옆은 그러한 경지에서 자유자재하게 그와 같이 되지 아니할 것 같으면은 의구 예 의지에서 타이 귀굴리거니라.
저 귀신 굴 속에 들어가는다. 옛 의지에서 굴 속에 들어간다. 귀신 굴 속이라는 것은 망시, 망년 때 그 허망한 그 삿된 사실이 아닌 것을 인식하고 그 귀신한테 홀린 것 같은 그러한 망식, 그러한 굴 속에 들어간다고. 대범 무수 종승인된 그게 무릇 종승을 그 선종의 그 바탕을 도와 세울진된 이 선종을 살리려고 하면 어찌, 어떻게 하느냐 하면 야수시 전신담화하야 불석미모하고 또한 모름지기 이 전신담화하야 전체로 짊어지고 말이지. 그 자리가 전체가 되어버려. 구경이 무의식도 투과해서 견성한 자리도 투과하고 또 그 자리도 투과해서 아주 자유자재 그 자리 전신담화해서 온몸에 다 그 자리 짊어져서 불석미모하고 눈썹을 아끼지 아니하고 법문을 잘못하면 눈썹이 빠진다 그러거든. 그런데 그 자리에 가서 자유자재하게 이렇게 중생을 여러 사람을 위해서 법문할 때에 법문 할 수 없는 그것을 법문하니까 눈썹이 빠진다고 말이야. 그렇지만 자유자재하게 거기서 법문을 해. 그러한 무서운 선사를 해야 돼. 향호구 횡신하야 호랭이 입을 향해 가지고서 몸을 비껴 호랭이 입속에 들어간다고 말이야. 호랭이 인타 횡타 도행이라. 그러니까 호랭이 그 입속에 내 몸을 던져버려. 그걸 거기에 비껴버려. 그 호랭이 입으로 들어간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타가 호랭이가 횡으로 끌고 비켜서 끌고 거꾸로 또 끈다고 말이야. 거기에 맥힌다. 그리고 호랭이 입에 들어가면은 그 죽은 거 아니야. 죽어서 이리 끌려가고 저리 끌려가고 그렇게 하는데 맡겨버려. 그러한 경지가 어떠한 경지냐고 말이야. 학인과 수자와 서로 문답할 때에 그 수자가 참으로 완전히 해결한 수자갈 것 같으면은 부처도 죽이고 조사도 죽인다고 말이야. 그러한 수자하고 문답할 때 자기도 죽게 돼. 죽지만은 죽은 것이 죽은 뒤에 빠진 게 아니라 얼마든지 수자를 손가락 까딱 안 하고 자유자재하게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려면 살리는 그러한 무서운 경지에서 한 말이에요. 이게. 수자도 조사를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면 살리는 그런 무서운 수자, 그런 수자하고 서로 대결할 때에 자기가 송쟁이 돼서 이리 끌려가고 저리 끌려가지만은 아주 죽어버린 게 아니라 그 수자를 얼마든지 살리고 죽이는 그러한 무서운 경지에서 한 말이에요. 그래야 그게 불법이 살아있는 것이에요. 조그마한 견해로 조사선을 알았다고 해서는 당치도 아니에. 그러한 호랭이 같은 납자와 거기에 얼마든지 나를 죽일면 죽여라 하고 끌려다니면서 얼마든지 수자를 죽이면 죽이고 살리면 살리고 불조도 살리려면 살리고 죽이려면 죽이고 자유자재한 그러한 경지라야 참말로 부처님 명맥이 살아있는 것이요. 횡타도탄이라. 저 호랭이가 횡으로 끌고 거꾸로 끄는데 맥힌다. 그게 무슨 말이야? 야 구려찬된 만약 이와 같이 아니할진된 쟁능위드인이리요. 어찌 사람을 능히 사람을 우애의들이요. 어째서 사람을 여러 중생을 여러 납자를 제도하겠느냐 그 말이야. 자승이 지계 문단하니 이 중이 이 나 문단 물음을 이루니 묻는다 그 말이야. 야 불방 험준이로다. 또한 험준함이 방해롭지 아니하도다. 아주 험준해, 험해. 불조도 죽여버리는 운문스님한테 물을 때 운문스님도 목숨이 없어. 그러한 험한 수자다 그 말이야. 약이 심상사로 간타하면 만약 심상사 보통 일로서 타를 보면 이 물은 납자를 보면 기사계 관한사 저희나 다음은 이 한사를 일삼는 그 한가한 일을 일삼는, 말하자면 풍을 그런 그 자연 훌륭한 경치를 그 시로 읊는다든가 그 글로 말한다든가 이러한 한가한 일을 일삼는 그러한 중으로 그렇게 간주한다고 말이야. 그렇게 갔다고 말이야. 야거 납승문화하야 그 명명이 저시에는 만약 그러, 그렇게 그냥 한가스러운 일로 일삼지 아니하고 만약 납승문화, 납자 그 문화에서 그 명명리에 가서 보면은 말이지. 그 불조 명맥 그 속에 가가지고서 보면은 볼 때에는 불방유묘처로다. 묘한 곳이 있음이 묘, 방해롭지 아니하도다. 참 묘한 곳. 아까 말한 바와 같이 그 견성한 뒤도 투과하고 또 투과해서 아주 불조도 살활자재, 불조도 죽이고 살리려면 자유자재한 얼마든지 거기는 투과해서 걸림이 없는 그러한 묘한 곳이다 그 말이야. 자도하라 또한 이르라. 수조 염락하니 시심하인 경계요. 이 중이 물는 거 그 나무가 시들고 잎사귀가 떨어진다고 하니 이 어떠한 사람이 경계냐? 이 경계가 어떠한 경계냐? 참으로 무서운 경계다 그 말. 십팔 문 중에 십팔 문 중이란 분향스님이 열여덟 가지 묻는 것을 그렇게 차별했어요. 차의지 변주문이요. 이것을 주인을 알라고 하는 물음이다. 이렇게 십팔 문 중에는 말했어. 역의지 차사문이라 또는 일을 빌려가지고서 묻는 것이다 라고 이른다. 그 가을 경치를 가지고 물었거든. 가을 경치, 나무가 시들고 잎이 잎사귀가 다 떨어져 버려. 이 세계가 다 하나도 무일물이 돼. 그러한 그 가을 경치를 가지고 물었다고 말이야. 운문이 불리역 일사하고 운문스님은 한 터럭, 한 실 터럭도 앵기지 아니하고, 앵겨 바꾸지 아니하고 조금도 걸림없이 어김이 없이 말하기를 지향타도되 다못 타에 향해서 이르되 채로금풍이라 하니 전체로 드러난 가을바람이다. 어떠한 경지냐고. 전체로 드러난 가을바람. 답득 신묘로다. 대답한 것이 심히 묘함을 얻었도다. 그게 보통 가을 그러한 기상을 말한 것 같지만은 그 조사선의 깊고 깊은 구경이 그 자리 얼마든지 참으로 투과해서 자유자재한 얼마든지 그와 같이 걸림없이 또는 여기 바로 앞에 드러난 그 자리다. 여 불광 고부타문들아 또한 감히 타에 물은 것을 저바리지 아니했다. 그 물은 것에 꼭 맞게 저바리지 아니하고 탁 맞게 그 자리를 완전히 말했다. 그 말. 개위타 문처 유한일세 대개 타 물은 곳이 눈이 있, 있기 때문에 그 수조엽낙시라 그런 그 여한 있고 나무가 죽고 잎사귀가 말라 시들어져 버려, 떨어져 버려. 그렇게 죄다 떨어져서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 그러한 그 불조 그 구경이 그 자리에서 물으니까, 그 자리에서 물으니까 답처도 역 단적이라 대답한 것도 단적, 아주 그, 그 자리를 완전히 말했다고 말이야. 고인이 도되 고인이 말하되, 그건 수산스님이라고 그래요. 역득 친절인된 막장 물레문하라. 친절이 얻을, 얻고자 할진된 참말로 그 자리에서 간절히 그, 그 자리를 말할진된 물음을 가지고 와서 묻지 말라. 문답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야. 문답을 하지만은 문답을 초월한 자유자재한 그 자리에서 저다 나온 말이다 그 말이야. 문답에 걸려서 한 말이 아니다. 막장 물레문하라. 물음을 가지고 와서 묻지 말라. 약시 지음지인된 만약 이 지음지인인된 그 자리를 아는 사람일진된 거착하면 그 뭐라고 말을 할 것 같으면은 편지낙천이라 그 공안이 근본 그 자리를 다 안다고 말이야.
이여향 운문 어맹리 하면 편창요해라. 네가 만약 운문 말 그 속에 향해서 말 그, 그 자리를 향해 가지고서 찾을 것 같으면, 말에 끄달려서 알라고 할 것 같으면 곧 창요해라. 그르친다고 말이야. 채로금풍 전체로 드러난 가을바람이라고 할 때에 그 말에 끄달려서 알라고 하면 틀려버려요. 바로 그 자리, 팔팔팔 자유자재한 그 자리, 그것을 그 자리를 깨달아 버려야 한다. 지시 운문구 중에 다야 인정해야 하니, 나머지 운문구주원, 운문스님이 말한 글 가운데에는 많이 사람의 그 망정으로 아는 것을 이끈다고 말이야. 잘못 안다고 말이야. 망정으로 운문스님은 올바로 말했는데 듣는 사람은 다 망정으로 아르마리로 죄다 그 이끌어가지고서 한다고 말이야. 약자 경외하면 만약 망정으로 알아 알 것 같으면, 알면 질 것 같으면 미면 상하 아손하리라. 그렇게 망정으로 그 아르마리로 알 것 같으면은 나의 아손을 자 망쳐버려, 죽여버려. 그걸 면하지 못한다. 죄다 불법이 망해버려. 불조 명맥이 망해버려. 죄다 불조를 올바로 깨닫는 자손들이 나올 수가 없어. 죄다 눈먼 자손이 돼버려. 죽어버려. 운문이 애 임마 기적 마, 기정마 진적이라. 운문 스님은 이와 같이 이렇게 도, 그 자기 적, 정, 적의 말을 타가지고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도적놈 말을 타가지고서 도적놈을 쫓는 거, 그렇게 그런 것을 잘한다고 말이야. 사랑한다. 말을 도적놈 말을 타가지고서 도적놈을 쫓아버려. 그러한 수단을 운문 스님은 잘한다고 말이야. 불견가 보지 못했느냐. 이와 같이 운문 스님과 말하는 것을 여기 내놔요. 승문 여하시 비사량천이고 어떤 중이 운문 스님한테 묻기를 어떠한 것이 비사량처, 사량하지 아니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었어. 그러니까.